그 다음 보자. 왜?
네. 넓이는 어떻게 돼요?
반지름의 제곱에 파이 붙이면 면적이잖아. 원의 면적도 몰라?
아, 그러면
지름 구했어?
네, 지름 십,
그럼 그건 어떻게 한다고? 그럼 반지름 얼마야?
오요,
그럼 면적 얼마가 돼, 원?
이십오 파이.
그럼 나한테 왜 물어봐?
아,
반지름이 왜 오야, 새끼야. 그 거리를 구하라고 했더니. 잘못 구했어? 쓸데없는 거 구해놨어? 왜 뭐? 야, 사, 거기 이 다시 일 번에 거기는 반지름을 왜 구해? 거기는 반지름 나중에 사용할 거고 잘린 선분의 길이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정신줄 놓고 있어, 다 이씨. 그림 그려. 그림 없으니까 뭔 얘기인지 잘 모를 거 아니야. 원하고 직선을 지름을 진하게 그리는 게 아니라, 아니라고 따로 그려야 될 거 아니야. 아이고, 다시 풀어보시고. 그리고 뭐 내가 다 풀어주면 좋은데 내가 다 풀어주면 얘는 고민을 안 하니까 내가 다 풀어주면 안 되고 나는 방향 설정만 해주고 그다음 너희들이 해본 다음에 안 되는 거 내가 좀 짚어주는 게 맞을 것 같아. 어, 어려운 문제들 하니까 해보고 검토하고 질문해. 검토 없이 질문하는 건 그냥 선생님 이게 뭐예요? 선생님 이게 뭐예요? 계속 그냥 어, 똑같은 거 질문하는 정도 할 테니까 생각해보고 해설지도 보고 생각해보고 질문해. 그러지 않으면 질문이 별로 의미가 없어. 보자. 필수 삼 번도 굉장히 쉬워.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 그리고 또 보니까 화요일날 어, 중간고사에 해당하는 범위로 한번 시험을 한번 봐봤거든. 계속 매주 시험, 매주 시험 볼 거야, 이제부터. 매주. 다 했잖아. 근데 이제 한 번 했다고 기억이 안 나니까 반복을 시킬 건데, 그래도 시험은 계속 보면서 틀린 거 검토하는 거 해봐야 돼. 봤더니 반타작 못 하시는 분들은 정신 바짝 차리고 공부해. 알겠지? 그게 뭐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 준 게 아니라 이 정도는 나오면 어, 우습게 맞춰줘 이거야. 어려운 문제 낸 게 아니라 이 정도 나오면 무조건 맞춰야 된다 수준이니까 어, 틀린 문제도 검토 타이트하게 하시고, 검토를 해도 모르겠으면 질문하는 거고, 검토를 안 하고 질문하지 마. 왜? 자기는 공부할 의지가 없는데 내가 대신해 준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 본인이 검토를 해보고 그래도 모르겠어. 그럼 질문해. 그럼 내가 얘기해주면 금방 알아들을 수 있어. 근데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있으면 뭐 아무 생각도 없는 건 안 되지. 그건 이제 너희들의 몫이니까. 공부는 다시 얘기하는데 니네들이 열심히 해야지 내가 열심히 한다고 느는 거 아니야. 정신 바짝 차려. 그 다음 삼 번 보자. 두 직선에 동시에 접하고 중심이 저기 위에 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 두 개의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니까 이런 원들, 이런 원들, 이런 원들, 이런 원들 이런 거야. 근데 그게 뭐다? 중심이 y equal x 더하기 일 위에 있으니까 중심의 좌표에 해당하는 걸 뭐다? a, A 더하기 일을 중심의 좌표라고 잡아주면 A, A 플러스 일 중심의 좌표인데 그게 이 직선까지의 거리하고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어때? 같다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두 직선까지의 중심부터의 거리가 같으면 동시에 접하는 원이 되겠구나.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건 판단해서 생각을 하시라는 거고, 그래놓고 어, 식을 쓰면 거기 있는 거 x 플러스 얼마 평행한 직선이네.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 이퀄 영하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마이너스 어, 오 이퀄 영과 동시에 접하고 중심의 좌표는 a, a 플러스 일이 된다. 그럼 얘 거리하고 얘 거리가 어떻다? 같다야. 얘네들의 거리 써주면 제곱제곱 루트니까 루트 오에다가 절대값 a 들어가는 거야. a 들어가고 a 더하기 일 여기 들어가니까 이에다가 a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삼 해당하는 거 이퀄 그 다음에 루트 오에다가 절대값 a 더하고 이에다가 a 플러스 일 들어가고 마이너스 오가 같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이제 지워질 거 지워지고 여기 정리해주니까 절대값 안에가 삼 에이 마이너스 일에 해당하는 거 이퀄 그 다음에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는 거지. 어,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요걸 풀어달라 이 얘기야. 그랬을 때 이 값이 얼마야? 요게 반지름 R이야. 저걸 찾아주는 거지. 이것도 기억 못하는 사람 자꾸 똑같은 거 자꾸 물어보지 마. 지겨워 죽겠어. 절대값 A랑 절대값 B랑 같다라고 하면 어떻게 푼다? 얘는 어떻게 푼다? A는 플러스 마이너스 B라고 푼다고. 외우고 있으라고. 이런 건 이런 건 외우는 거야. 알겠지? 이런 건 외우는 거고 이해할 필요가 없어. 왜? 시간 걸리고 이해해봐야 문제 풀 때 도움이 안 돼. 그냥 아 절대값 절대값 같다 나오면 뿔마비. 알겠지? 왜? 얘네들이 같으려면 부호는 상관없이 같은 거잖아. 그럼 부호는 상관없이 같다 이 얘기잖아. 알겠지? 공식으로 외워서 쓰는 거고, 요거 계산하면 더하기가 되면 지워지고 답이 안 나와. 빼기가 돼서 넘어가면은 육 에이에 해당하는 거 이퀄 저게 넘어오니까 마이너스가 돼서 얼마? 사가 되지. A 값에 해당하는 거 얼마야? 삼분의 이가 되지. 그거를 어디에다가 아, 둘 중에 아무데나 다 넣어. 넣어주면 반지름이 얼마인지 나온다. 계산해주면 R값 바로 나오니까 그거 가지고 계산하시면 되겠고, 일단 삼 다 유제 삼 번 너희들이 푸시는 거고, 삼 다시 일 번은 힌트. 힌트 보시면 어, 거기서 x분의 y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했는데 얘에 대한 걸 k라고 잡아주면 이항시켜서 y equal 케이엑스가 되지. 그러니까 k에 해당하는 건 뭐다? 기울기가 된다. 얘는 어딜 지나는 원점에 해당하는 거를 지나는 직선에서의 기울기의 의미가 된다. 그 다음에 그림 그리는 거야. 그림 그리면 주어져 있는 거 삼 콤마 이가 중심이고 반지름 일이 되는 원인데 나는 영 콤마 영에서 뭐가 된다? 어, 저 원과 만나게 직선을 그릴 수 있다야. 저 원과 만나게 직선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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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릴 수가 있겠지. 만난다니까 접한다. 그 다음에 두 점이다. 두 점이다. 접한다. 요 사이에서 움직인다. 사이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아, 뭐가 되냐? 저기 있는 저 직선 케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이퀄 영과 원의 원점에, 아, 저기 이 중심에 해당하는 거 삼 콤마 이까지 얘네들의 거리 D에 해당하는 거가 뭐다 작거나 같아야 돼. 반지름 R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접하든지 두 점이든지 만난다. 그럼 이걸로부터 뭐가 나와? K의 범위가 나와. 다 풀어준 건데 계산만 하는 거거든. 계산은 니네들이 해. <clears throat> 넘겨서 필수 예제 사 번 보시면 이것도 계산 다 안 할 거야. 흐름만 잡아줄게. 어떤 원이 이렇게 있는데 직선에 해당하는 게 이렇게 떨어져 있어. 이 직선과 원까지의 뭘 구하라? 거리에 해당하는 최대 최소를 구하라. 원 위에 있는 점들은 막 변하는데 이 거리를 어떻게 구해? 못 구하지. 그럼 원을 대표하는 점이 어디지? 실제 원 위에 없지만 원을 대변하는 가장 중요한 점은 어디다? 원의 중심이야. 그럼 나는 원의 중심부터 어디까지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놓고 가장 짧을 때는 반지름 빼준 여기가 가장 짧은 거고 가장 길 때는 뭐 해줘? 반지름 더해준 이 점이 가장 멀리 있겠지. 그러니까 뭐만 계산하면 돼? 원의 중심부터 어디까지 직선까지 D를 계산한 다음에 반지름을 빼면 최단거리, 반지름을 더해주면 뭐 최대거리. 알겠지? 그러니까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만 쓰면 되는 거야. 근데 진이 아직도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잘 못 써. 왜? 수업만 듣고 네가 안 풀어봤으면. 알겠지? 그걸 잘 못 써. 뭘 넣어야 되는지 뭘 계산하는지 모르겠어. 그것도 본인이 해서 틀리고 점검하고 검토하면 되는 건데 안 하고 있어. 그건 모르는 게 당연한 거야. 알겠지? 그걸 뭐 선생님이 어떻게 대신 해줄 수가 없어. 그럼 네가 공부 안 하는 걸 내가 대신한다고 네 공부가 느나? 안 늘어. 알겠지? 공부를 잘하고 싶으면 본인이 하세요. 본인이. 나는 가이드야. 가이드 역할. 방향 잡아주고 잘 안 되는 부분을 수정해주는 사람이지. 그거를 본인 스스로의 어떤 역할이 있는데 그걸 본인 스스로의 역할을 자기가 안 하려고 해. 그러면 아무리 공부를 시켜도 공부를 못해. 그게 이제 자꾸 중학교 때랑 차이야. 중학교 때는 시험 보기 한 일, 이 주 전에 어, 애들 그냥 붙잡아놓고 이제 막, 어, 열심히 시키면 점수가 나와. 왜 외울 게 많지 않고 문제 유형도 몇 개 정해져 있으니까. 근데 중학교는 그게 통하는데 고등학교는 안 통해. 한 일, 이 주 전에 시켜봐야 어차피 안 돼. 그러니까 안 하는 애들 냅둬. 왜? 그럼 뭐 집 팔자니까. 학교에서도 냅두고, 미안한데 웬만한 학원에서도 공부하는 애들 다 냅둬. 왜? 안 돼. 나도 해봤거든. 별 생쇼를 다 해도 본인이 하겠다는 의지가 없으면 선생님이 지랄해도 안 돼. 중학교랑 고등학교의 차이야. 알겠지? 그 차이니까 꾸준히 나중에 시험 볼 때 열심히 해야지. 이런 개수작 가지고 공부하면은 수포자로 가는 지름길이야. 수포자, 수포자. 그래서 뭐 교과 과정도 바꾸고 그래서 난리 났잖아. 그치? 아, 별것도 아닌데 관심이 없으니까 못하는 거야. 알겠지? 관심만 좀 가지면 고등학교에서 어려운 거 아니야. 조금씩 조금씩 계속 꾸준히 하시라고. 문제 그거 이것도 뭐 두 개만 풀어. 유제 삼 번, 유제 사 번 두 개만 풀면 뭐 충분한 거고. <clears throat> 유제 사 다시 번도 똑같아. 똑같은 거니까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